<laughs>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2장 3절이죠. 다니엘서 12장 3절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재작년에 우리가 다니엘서 메시지를 1년 동안 받았죠. 거기에 결론이 바로 다니엘서 12장 3절입니다. 1, 2, 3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결론은 뭡니까? 전도자의 삶은 이거는요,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 영원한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셔서 귀한 자녀들의 인생이 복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축복으로 한 주간을 정리하는 귀중한 시간표, 또 주의 날 예배를 준비하는 가장 의미 있는 시간표 속에서 참으로 말씀의 흐름과 그 축복이 정리되게 하시고, 또 그 비밀 속에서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도록 주의 성령으로 넘치는 은혜가 가득하도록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주실 응답의 제목은 오른편 인생의 결론입니다. 서론 인생, 본론 인생, 결론 인생을 사는데, 많은 사람들이 서론 인생 먹고 입고 사는 그런 의식주에 매여 있는 그런 수준, 그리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막 이게 이제 본론이죠. 이름 내고 잘 되는 거. 그런데 진짜 인생, 결론 인생입니다. 무엇 때문에 살고 왜 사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인생의 종말이 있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다시 오시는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인생, 이 절대적 사실 앞에서 우리 인생은 결론 인생을 미리 보고 결론을, 해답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오른편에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우편에 서게 된 주의 백성들처럼 착하고 충성되던 하나님의 축복과 영원한 상급을 받는 오른편 인생의 결론, 오늘 제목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는 급변하고 있고 세상이 어떻게 됩니까? 날이 갈수록 4차 산업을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새로운, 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 그거 열리는 걸 혁명이라고 하잖아요. 예. 4차 산업의 혁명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물질, 문명, 기술, 과학, IT 발전하죠. AI 발전하죠. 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직업이 90% 이상이 10년에 30년 안에는 90% 이상이 소멸되고 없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가 그렇게 지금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좋은 시대가 오겠습니까? 뭐 한편으로는 다른 면에서는 여러 가지 면에서는 좋은 시대가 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후유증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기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생각해 봤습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되는 것 아시겠습니까? 또 가진 사람들이 그러면 만족하고 충분하게 더 행복해지겠습니까? 여러분, 더 또 어마어마하게 기하급수적으로 막 변하고 이렇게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안주할 수 없는, 끊임없이 불안하고 투쟁하고 쟁취하고 해야 되는, 얼마나 세상이 갈등과 당황과 혼란과 공허 그리고 두려움에 이 바퀴, 그런 흑암의 세력들이, 두려움의 그런 여러 가지 분위기들이 얼마나 많이 존재하겠습니까? 인간이 어쩌면 여러 가지를 발전시키고 좋은 세대를 만들어낸 것 같지만은 날이 갈수록 세상은 공허하고 공고하고 혼란스러운, 다시 말하면 힘든, 자기 자신조차도 스스로 지킬 수 없는 그러한 불안과 공포에 떨어야 되는, 그래서 뛰고 열심히 해야 되고 자기 중심이 돼야 되는, 자기 변호, 자기 방어를 해야 되는, 참 스스로의 덫에 스스로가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구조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엄청난 혼란의 시대가 지금 오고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은 특별히 이러한 시대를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준비할까요? 어떻게 준비시키면 되겠습니까? 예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미리 미래를 미리 보고 정복했습니다. 믿음이 뭡니까? 반드시 되어질 미래를 미리 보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고 그래요. 출애굽 반드시 되어집니다. 맞습니까? 가나안 정복 반드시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주 어려운 시대가 왔는데 아주 어쩌면 쉬운 시대가 왔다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 능력자들에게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무엇이 능력입니까? 먼저 인생의 결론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수만 해결책입니다. 그리스도만, 여호와만 구원자이십니다. 잃어버린 인생의 생명의 그 존귀한 존엄한 가치, 그걸 회복해야 됩니다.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잃어버렸던 것, 하나님을 떠났던 것, 하나님 만나는 그리스도만 해답이 되는, 이거 인생 결론을 찾아야 됩니다. 이거 설명하려고 세상은 지금 우주 만물이 지금 운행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도 세상은 지금 날이 갈수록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급변하고 흔들리는 그러한 불안한, 초조한, 아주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안주할 수 없는 그러한 변화의 시대가 지금 이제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속도가 붙을 거거든요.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해답이 있으면 당황하지 않습니다. 뭐죠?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노예로 팔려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도 그 안에서 뭐죠? 하나님 나라의 일. 오직 예수, 오직 증인, 하나님 나라의 일. 그렇습니다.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절대 기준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시간표를 줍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누가 성령이 하시는 일을 맡겠습니까? 땅끝까지는 나의 증인이 되리라. 성경은 아주 쉽게 얘기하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우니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요셉, 다윗, 다니엘, 에스더, 바울, 이 위대한 인물들, 로마서 16장 인물들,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 다 이 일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날이 갈수록 세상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당황스러운 일들이, 급변하는 혼란스러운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불안하고 이 생각이요, 성질이, 성격이요, 아주 까칠해질 수밖에 없어요. 인생이 그렇게 이기주의, 사나운 정글의 법칙 아십니까? 아니, 힘없는 호랑이를, 힘없는 사자를, 늙은 사자를 하이에나 떼들이 달라들어서 산채로 뜯어먹더라고요. 정글의 이 법칙에, 정글을 보니까, TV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거 가끔 보는데, 여러분, 생명의 동물의 세계도 신비한 것이 있는데 정말로 약한 자는 강한 것의 밥이 되는 것이죠. 또 어떤 면에서는 그런 순리, 또 썩은 고기는 또 독수리가 또 뜯어먹죠. 하이에나가 또 먹죠. 청소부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인간이 사는 것이 정글보다도 더 험악해진 그러한 시대가 온 것입니다. 왜 그렇죠? 오래전 사탄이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래가지고 네피림 바벨탑 쌓도록 하는 것, 이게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이 이미 쳐놓은 그 덫에 걸려 있으니까 거기에서 뭐 빠져나오고 몸부림을 치는데 그게 서로의 덫이 돼서 죽이고, 예, 서로의 걸림돌이 되고, 예, 서로의 어떤 이 긴장감을 조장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수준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 제자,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적 언약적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라. 언약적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모으셨습니다. 세상은, 인류는 반드시 끝이 있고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쉽죠? 오늘 우리의 작은 헌신과 실천, 신앙 고백이 영원한 상급과 축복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편에 세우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진짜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거 하나 갖고 뭘 하겠냐고 달란트를 묻었던 것은 악하고 정말 게으른 종이 영혼의 이를 갈고 어두운 데 쫓겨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인생을 영원한 축복이 되게 하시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혼란과 공허와 혼탁, 진짜 기준도 없고 불안하고 혼돈스러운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답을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일 오직 증인. 정말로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행복한 진짜 인생의 해답을 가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무슨 업을 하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 노예로 팔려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도 포로로 잡혀가도 거기에 서밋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은 전략을 가지고 계십니다. 흔들리지 않으면 절대 결론을, 인생의 결론을 가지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영광 그 이름을 위하여 높이실 것입니다. 우리는 끝을 보고 미리 보고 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언약의 백성이라 해요. 그 구약에 나오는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가 있죠. 여러분, 샬롬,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면 행복해집니다. 샬롬, 여호와 라파. 그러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체질된 인생들이 치유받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치료하신 참 인생을 살게 회복시키시는 이거 되어지면 여호와 니시 있습니다. 승리케 하십니다. 뭐죠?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입니다. 오른편 인생의 결론 가지면 어떠한 상경, 어떠한 형편이 와도 여러분은 그리스도 이름에 멋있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언약 가지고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라. 진짜 능력자로 쓰임받게 되는 복된 여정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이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결론을 미리 가지고 되어질 미래를 미리 보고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주의 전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손에 다가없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도록 부름받은 귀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